대표팀은 다음 달 1일 조별리그 첫 경기 홍콩전에 이어 2일엔 난적 대만과 맞대결을 벌입니다. 연합뉴스TV 조한재입니다.
금잔에 막걸리 마시니까 맛있는가?
아시안게임 우리 선수단은 수영과 펜싱, 체조, e스포츠 종목에서 금메달을
맛있지.
북한에서도 첫 금메달 소식과 함께 체조에서는 2관왕을 차지한 선수가 나왔습니다.
금잔에 먹으니까.
정주혜 기자입니다.
아이고, 이거 다 먹고 갈란디.
맛있게 잡숴.
착지까지 완벽에 가까운 연기를 펼친 김한솔이 심판에게 인정을 한 뒤 주먹을 불끈 쥡니다.
엄마 영상이 예쁘게 나오네. 영상 찍고 있는데.
첫 번째로 나선 김한솔은 난도 6.0짜리 기술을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엄마 예쁘게
응.
완벽하게 연기하고
나와. 내일 모레
아이고,
최종 9점 900점을 받았습니다.
90인 엄마가 자작해?
이 구르미.
김한솔의 무결점 연기에 부담을 느낀 경쟁자 중국의
아이고.
다 부어버려.
장중동이 14.333점에 그치며
근데
아니, 조금 남았는데.
김한솔은 나로 아시안게임 2연패에 성공했습니다.
아, 아이고, 우리 엄마. 아이고.
이게 내가 이 병을 공알병이라고 해, 공알병.
왜?
태권도 간판 이다미는 67kg 초강급 결승에서 중국 선수에게 아쉽게서 대회
공알병에다가 술 받아갖고 이 동동 준 게 아주 오늘 아주 잘 먹었다, 잘 먹었어.
아,
3연패가 무너졌습니다.
내 덕에 이 판 저 판 잘 먹었다.
3회전에서 머리와 몸 공격을 연달아 허용한 게 뼈아팠습니다.
아이고.
아이고, 이것도, 이 정도도 이것도 복은 복이지.
그래?
아, 복은 복이라.